안녕하세요. 개똥, 개똥철학자입니다. 오늘은 예, 버섯찌개, 버섯찌개. 예, 기가 막히죠. 버섯. 자연산 버섯찌개입니다. 예, 어, 돼지고기도 들어가 있고, 예, 이거 뭐 일능이, 뭐 이송이, 뭐, 뭐 삼표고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뭐 일송이, 이능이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저는 사실 예, 일싸리입니다. 일싸리. 이 싸리가 제일 맛있어요. 사실 어디하고도 잘 고기하고도 다 이게 어울리고, 예, 일싸리 아시는, 아시는 공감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싸, 예, 이게 자연산 버섯 찌개, 버섯 김치, 돼지 김치찌개, 자연산 버섯 돼지 김치찌개. 그리고 이건 가지 볶음, 이건 버섯 볶음, 요거는 쓴박이, 꼬들빼기 또는 쓴박이. 예, 저기 보세요. 볶, 예, 요렇게 놨어요. 요렇게. 예. 어, 왜 이게 카메라가 별로 안 좋네. 핸드폰이 에스 칠이라 별로 안 좋습니다. 예, 요렇게. 오늘은 저, 저녁 요렇게 먹어볼게요. 예. 와, 진짜 캔, 캔맥주를 한 캔 해야 되나? 아, 참아야겠죠? 예. 저녁 맛저 하세요. 감사합니다.